안녕하세요. 아리랑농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이네요. 제가 이 자리에다가 수국을 삽목둥이들을 옮길까 합니다. 어, 이거 고추, 여기 청양고추인데 청양고추는 오늘 못하고 내일 하고, 오늘은 어, 청양고추 아닌 이건 일반 고추만 뽑았답니다. 이제 서리도 내리고 하면 고추나무가 다 죽기 때문에 고추잎도 먹을 겸 일반 고추를 뽑아서 여기다가 수국을 옮겨 심을 볼까 해요. 구월 십이일 날 삽목한 네온 백 퍼센트 뿌리 잘 내렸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개는 어제 심었고요. 이거 일곱 개 삽목했는데 백 퍼센트 다 성공했네요. 또 옮겨 심어 보겠습니다. 어, 오시마 룩자 열 개 했는데, 어, 이거 삽목 줄이 잘못돼서 어떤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불안한 거는 뽑지를 않았고, 오시마 룩자 하나, 둘, 이게 조금 여리죠. 하나, 둘, 셋, 넷, 어우, 다섯, 여섯, 일곱 개. 오시마 룩자 열 개 중에 일곱 개. 근데 이게 줄을 잘못 세웠어요. 그래서 거의 그냥 백 퍼센트 다 성공률이 있는데 어떤 게 오시마 룩자인지를 모르겠네요. 아, 구분을 확실히 해야 되는데 그냥 대충 하다 보니까 또, 음, 줄을 잘못 세웠어요. 아무튼 꽂아놓은 건 거의 백 퍼센트 성공했네요. 구월 십삼일 날 삽목한 것들은. 어, 미운 세 개였는데 어제 하나 심었으니까 얘도 백 퍼센트 성공. 이렇게 아주 작은 것에서도 이렇게 뿌리가 잘 났습니다. 뭐 테일러 블루, 아우, 이거 구월 십삼일 한 게 너무 빠-, 뿌리가 많이 났네요. 테일러 블루 네 개, 여기도 백 퍼센트 성공. 세라 솔라스 네 개인데 어제 한 개 심었으니까 한 개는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미스테리가 잘못, 어, 줄을 잘못 세워서 잘못된 것이 있네요. 또 옮겨 심고 이렇게 세 가지를 한꺼번에 옮겨 심으려고 했답니다. 마르니까.
글씨가 바래가지고 정확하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거의 바랜 걸 보니까 키라라라고 적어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것도 심어봐야겠습니다. 일곱 개. 음, 정확하기가 하지가 않아서 글씨가 물기 있을 때 이게 해놨더니 바래져 가지고 아, 글씨를 알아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다시 그래도 키라라라고 적었지만은 물음표. 구월 십육일 삽목한 목수국 하나, 둘, 이렇게 어린 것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가 성공을 했네요. 아, 목수국은 개수를 세놓지 않아서 잘 모르겠네. 구월 십육일 날 한 거 일곱 개 적어놔야겠습니다. 어, 이렇게 몇 개 안 심었는데 벌써 지치고 시간도 다 돼서 이제 또 출근 준비를 해야 되니까 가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오늘은 여기, 내일은 또 이쪽 구역, 또 삼 일 뒤에는 이쪽 구역, 이렇게 해서 와, 여기, 여기 땅 따듬어서 물 주고 가꾸는 데만 해도 이게 상토 작업하는데도 한참 시간이 걸렸답니다. 오늘 해돋이도 못 찍고 늦잠을 자는 바람에 조금 일이 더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해피하고 즐거운 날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